무릎 꿇고 석고대죄해라.
문, 김문수 정상적 단일화, 단일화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정상적 단일화 하라는 어, 집회들입니다. 집회됩니다. 저기도 뭐 나도 여기 와도 별로 환영받지 못합니다. 뭐 찍지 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박정희 대통령 묘지기 하는 할매 찍지 말라고 막 하고 그러는데 저도 뭐 환영 못 받습니다. 여기 와도 지금 전부 격앙돼 가지고 지금 지금 백만 복, 어, 백, 백만 복, 어, 우리 애국 활동 같이 하시던 분인데
대선 후보를 끌어내리려고 단식을 한다는데 말이 되냐 이 도둑놈들아. 야당의 대통령은 대통령 후보를 끌어내리려고 단식을 하는 놈들이 지정신이냐?
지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좀 상식적, 상식적, 어, 좀 그런, 어, 단일화 하라는
가짜 단식 김무성아, 적다 단식을 멈추라.
여기 나와서 해라!
대선 후보 끌어내리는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앞이네요. 저도 뭐 환영 못 받습니다. <laughs> 저도 뭐 윤석열 만세를 안 불러가지고 환영 못 받습니다만은 그래도 상식적, 어, 어, 사기단식 멈추고 상식적인 단일화를 하라.
사기 단식 즉각 멈추라.
대선 후보를, 특정 대선 후보를 막 배제하는 식으로 하지 말라 하는 어, 집회를 하네요.
단식하지 말래. 이 새끼들은 처먹으면서 손님들 엄청 받고 있어요. 그런데 김무성이 저놈을 골랐고 전국에서 늙은 영감 할매들이 엄청 와요.
백만 복씩 사시네. 우리와 종각에서 같이 어, 탄핵 무효, 박근혜 탄핵 무효 집회하던 사람이에요.
그 김무성이, 김무성이를 아련하기 위해서 이 물속에서도 지금 김무성을 아련하기 위하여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구호가 한 번은 당헌 칠십사 조 즉각 어, 이행하라. 이 후보자에게 어, 당무 우선권을 주라는 그런 집회입니다.
정신들 차려라! 김무성이가 한 짓을 여러분 다 알지 않습니까?
김무성이 하는 짓 아, 지적하고 있네요.
예.
김무성, 아, 윤석열이가 하는 짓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데 윤석열 말을 못합니다.
원조 배신자 김무성은 즉각 단식을, 아, 단식 안 했어.
사람들 윤석열 지지자들 윤석열 이름 나온 거 못 봤습니다.
단식을 끝내라. 단식을 하고 싶으면 여 내려와.
가끔씩 나옵니다. 그래도 용감한 사람.
같이 단식하게. 김무성아, 앞으로 내려와라.
내각제 개헌 아웃하라고 하는, 내각제 개헌 아웃하라고 하는 집회입니다.
우리 보수 국민의 마음이 이렇게 지금 마음이 아픕니다.
저기는, 저기는 반대하는 사람인가?
이 마음을 자, 우리 보다듬어 줄 수 없어요.
어디? 저기 앞에? 우리, 우리 같이 같이
지금 이 남은 시간 동안
주요 윤만세 유튜버들 하나도 없습니다.
정상적으로 쌍고는 항복하라!
싼 거는 항복하라.
항복하라!
싼 거는 항복하라.
항복하라! 쌍고는 물러나라!
싼 거는
물러나라! 물러나라!
국민의힘 당
쌍고는 물러나라!
야, 좀 벌써 뭐 오다가 떨어졌는지 좀 약간 순수한 애국자들만 남아있는 편이에요. 순수한 애국자들은 약간 순수한 사람들. 지금 뭐 완전히 오다 받아 움직인 사람들은 어제 없는 것 같아. 아, 결판이 어떻게 날지. 김문수 후보도 뭐 이 지금 지난번에 경선에 나온 사람 중에는 가장 친윤에 가까운 사람으로 뭐 위장을 했는지 본질이 그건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한덕수가 낙하산 되는 것에 대해서 가장 환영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요. 그 원죄가 있지요. 예, 약간, 약간 배만 때리는 스타일 방식이 되어버렸는데, 가장 어, 단일화, 한덕수와 단일화에 적극적이었던 모습을 보이다가 약간 표변하는 듯한, 돌변하는 듯한 모습 비슷하게 되어버리니까 약간 뭐, 어, 이, 에, 반발이 심할 수가 있고, 또 왜 김문수가 속이느냐 하는 주장도 나올 수가 있어요.
물러나라! 사퇴하라! 김무성 물러나라! 김무성 물러나라!
김무성 물러가라. 김무성, 어, 쌍건, 권성동, 권영세, 거기에 한, 어,
돌아가라! 김무성은
한덕수 뒤에는 이제 윤석열이 있다는 게 에, 평론, 아, 평가지요. 자유대한 호국단 오상종 씨도 오고, 오상종 씨도 오고,
아, 지금 김무성이 보러 많이 온다 했죠. 노인들이 많이 옵니다. 오면은 그냥 가겠습니까? 주머니에 또 금일봉 또 줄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김무성을 보러 엄청 옵니다. 자, 김무성이가 역할 들고 있는 한은 안 됩니다.
김무성이가 이 모든 분란, 우익, 어, 혼란과 갈등에 김무성이가 있습니다. 참 그거를 언론들도 감싸줍니다.
어, 저희가 어, 다음 집회가 세 시에 그 지금 어, 세 시에 어, 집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할 겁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어, 제가 한 말씀만 좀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자, 김무성이가 누굽니까, 여러분들?
자유대한 호국단이 있는 모양이네.
자, 팔 년 전, 구 년 전에 그 말도 안 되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을 할 때 주동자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들?
세 시부터는 자유대한 호국단이 하나.
이러한 자가 지금까지 저 영도 쪽에 부산에 영도에 숨어 있다가, 자, 여러분들 대통령을 갖다가 두 번씩이나 탄핵을 할 때 이 자들이 단식을 했나요? 안 했죠? 적에게, 적에게 대통령을 갖다가 바친 자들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자들이 이런 대선 후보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난 다음에 지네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이걸 갈아엎기 위해서 이자들이 지금 당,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 분탕 칠 때 김무성이 나타나지. 김영삼 귀신이라고 봐야지. 우익에 침투해서 우익을 파괴하는. 김영삼 기운이라고 봐야지. 김영삼 비서실장 김영삼에게 배운 거지. 노태우고 단일화 해가지고 다 감옥에 보내버리는.
이게 전부 쇼 아닙니까, 여러분들?
딱 그 정치를 그렇게 배웠거든.
이게 그동안 우리가 뒤에서 어떠한 자들이 조종을 하고 있는지 의심했었죠.
배웠거든.
그런데 이것이 다 나타났죠.
도금스님 막 조금 전에 연설했습니다.
여기다 상임 고문인가 무슨 고문인가 해가지고 여덟 명이 여기 없자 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여덟 명 상임고문 뭐
그 대표를 해가지고 두 명이서 지금 단식, 어, 단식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야 됩니까, 여러분들?
유아무기하고 뭐.
이러한 정치를 가지고 대통령을 지켜줘야지.
단일화가 좀 공정하게 한 일주일 걸리면 되는데, 그러면 김문수도 약속을 지키고 다 하는데, 이거는 김문수를 찍어내기 위한,
야도 나쁜 놈들이구만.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사상가 이인영이 강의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문수가 가장 만만하게 단일화를 할 것 같은 워딩을, 레토릭을, 발언을 많이 남겨놓았으니까 되는 날 그날부터 한덕수를 내리꽂을 줄 알았는데 김문수도 만만치 않거든.
자, 국민의힘이 공당인데 어떻게 당원 당규를 갖다가 무시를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니까 참 한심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위장 취업의 전문가거든.
이게 말이야 됩니까?
그러니까 딱 표변해가지고 어, 자기가 후보를 지키려고 하니까 이제 이 배반 대 배반이 벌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와 방해되는 그러한 정당에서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얼마나 한심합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자를 그냥 놔둬야 되겠습니까?
서로 배반 대 배반이 일정한 부분은
이러한 자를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정당들을 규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어, 홍준표나 사실은 어, 한동훈이가 단일화를 더 거부했거든.
새로운 자유보수 진영을 정의할 수 있는 새로운 정당을 갖다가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낙하산, 한덕수 낙하산을 거부했는데 초기에 떨어져 나가버렸으니까.
이러한 기회에 이 말도 안 되는 모습을 갖다가 완전히 좌중화시키고 망가뜨린 이러한 세력들 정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김문수는 그걸 위장하고 어, 단일화 하겠다고 했는데 딱 되고 난 뒤에 단일화가 쉽게 금방 안 되니까
다 함께 싸워야 됩니다. 싸우자!
약간 불공정 단일화이기도 해요. 참 복잡해요. 이 국민의힘이라는 것은 위장우파기 때문에 턱이든 좌빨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게임이 단순 뭐 선과 악 이렇게 싸우면 안 돼요.
김무성은 당장 빠져라! 김무성은 당장 빠져라! 김무성은 당장 빠져라!
이 게임이 상당히 그 복잡해요.
쌍골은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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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또 세 시부터는 세 시부터는 저, 저 오상종 하려고.
일 절 부르고 우리 마무리합니다. 항상 우리는 국민연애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네.
지금 패자부활전이에요.
목소리는 같은 거지요? 네?
패잔병들이 나갔어요.
목소리 오상종은 네. 얘가 다니까 다, 다, 다 세 시부터는 오상종 씨 있고, 이거 끝나고 나면은 어, 오상종 씨 하는 것도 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용감한 장수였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용장이라고 했습니다. 용장, 용감한 장수를 저지들이 갖다 바꿔버렸던 이러한 나쁜 놈들입니다, 여러분.
이 배터리가 제가 이 보조 배터리 안 가져와 가지고 여기 지금, 어, 여기 지금 하고 난 뒤에 여기 지금 하고 난 뒤에 오상종 씨 또 할 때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들이 이재명하고 싸울 때 지들이 대항마도 안 되지만 아유 이것들아, 패잔병들아, 패자부활전하고 자빠졌어. 그 김 후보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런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자, 여러분, 우리가 어, 옆에서 지금 여섯 시까지인가 집회를 한다니까 그 이후에 또 집회를 이어갈 겁니다. 자, 애국가 일 절 부를게요.
그러니까 모르고 이,
자, 내일도 우리는 여기서 계속 합니다. 한 시부터. 네.
자, 이거 여기 피키 좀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합니다.
매번 쌍권은 당헌 칠십사 즉각 이행하라. 내각제 개헌 아웃 두 가지 뭐, 어, 천년의 저주 배신자 척결.
애국가 일 절 노래하겠습니다.
그래 있습니다. 지금 어, 고맙습니다.